양말 접지에 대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꽃벗은 한 켤레를 사가지고 왔습니다. 물론 바닥에는 구멍을 내고 바느질을 해서 약간 비웠습니다. 물론 제가 바느질을 한 것은 아닙니다만, 무엇보다도 궁금한 것은 완전 맨발과 구멍낸 양말을 신었을 때 맨발의 접지 상태가 어떤지 그것이 궁금했습니다. 우선 신발을 신은 상태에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접지가 이루어지면 테스트기의 검침이 제로로 딱 떨어져야 되는데 제로가 되지를 않고 계속 높은 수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역시 부도체인 신발을 신고 테스트를 해보니 접지가 되질 않습니다. 구멍난 양말을 신은 상태에서 접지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검침기가 왔다 갔다 하더니 제로로 딱 떨어집니다. 양말에 구멍을 내고 맨발 걷기를 하면 접지가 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또 하나의 비교 대상이 나타났습니다. 접지 신발을 신고 계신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접지 테스트를 한번 해봤습니다. 양말을 신고 그리고 접지 신발을 신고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접지가 쉽게 이루어지질 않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양말을 벗었습니다. 양말을 벗고 접지 신발만 신었더니 제로로 딱 떨어집니다. 그런데 우리가 양말을 벗고 접지 신발을 신고 다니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접지 신발을 신으시더라도 양말 바닥에 구멍을 낸 상태에서 접지 신발을 신으시고 그렇게 걸으셔야 접지 효과가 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완전 맨발 테스트입니다. 완전 맨발의 접지 테스트를 딱 해보니 완전히 제로 금방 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완전 자연의 맨발이 최고다. 그리고 불가피할 때 구멍낸 양말이라도 신어라. 그러면 접지가 된다. 이것저것 어렵다. 그러면 접지 신발을 착용하되 양말 바닥에 구멍을 완전히 내고 접지 신발을 신으면 접지 효과가 나온다. 이렇게 정리가 될 수 있겠습니다.